어? 이거 예전에 할머니 집에서 본 것 같은데? 싶으면 네, 그게 레트로입니다. 반대쪽 끝에 티비를 놓으면 한 육십 인치 티비를 놔도 좀 작게 보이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심테리어로 돌아왔는데요. 이번에는 댓글로도 요청을 많이 해주셨던 LH 행복주택을 가지고 인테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행복주택이 뭐 청년층이나 신혼부부, 고령자를 대상으로 이제 좀 저렴하게 임대를 해주는 공공임대주택인데, 제가 이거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임대료가 저렴하더라고요. 제가 학생 때 이런 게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저는 막 그냥 그때 생돈으로 막 월세 사십만 원씩 내고 막 살았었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조건이 까다롭지 않아서 학생분들이나 사회초년생분들은 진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많이 당첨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하남 감일지구에 오픈할 주택을 기본으로 해서 만들었는데요. 모든 행복주택이 디테일은 조금씩 다르지만 거의 다 비슷한 구조라고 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두 가지 평형의 인테리어를 해볼 건데요. 컨셉은 요즘 유행인 뉴트로입니다. 첫 번째 구조는 원룸인데요. 어, 이십일 형이고 평으로 계산하면 발코니 제외하고 칠 평 정도입니다. 기본적인 마감은 깔끔하고 붙박이장이 있어서 가구 구입에 대해서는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할 때, 특히 가구 배치를 할 때 이 공간에 어떤 사람이 사느냐, 그리고 어떻게 사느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심테리어를 만들 때는 사연을 꼭 받지만 이번에는 사연자가 없기 때문에 제가 한번 상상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에 입사하게 된 사회초년생 김초년입니다. 대학생 때는 너무 취업이 하고 싶었지만 막상 취업을 하고 나니 일하고 집에 돌아오면 녹초가 되어서 쓰러지곤 합니다. 저녁 시간을 누워서 핸드폰 보는 걸로 다 보내는 것이 너무 아까워서 이제 뭔가 취미를 가져보고 싶어요. 요즘엔 인터넷 강의를 보면서 그림을 배우고 있습니다. 밥은 막 거창하게 차려 먹지 않고 간편식이나 도시락을 주로 이용하는 편이에요. 집에 왔을 때 너무 늘어지지 않고 조금 활동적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네, 그럼 김초년님이 꿈을 이룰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룸에서 가구 배치를 할 때 가장 먼저 침대를 놔주어야 돼요. 부피가 제일 크기 때문에 침대를 놓아야 나머지 공간의 사이즈에 맞게 필요한 가구들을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트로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컬러를 잡아줄 건데요. 컬러를 넣을 때는 커튼이나 침구 같은 패브릭을 이용하는 게 좋아요. 나중에 지겨워졌을 때 쉽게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가구 배치, 어, 벽 쪽으로 책상을 놔줬습니다. 식탁을 이제 길쭉하게 놓고 책상 겸용으로 쓰는 것도 자주 추천하는 방법인데요. 그러면 아무래도 밥을 먹을 때마다 상 위에 놓인 걸 치우고 다시 깔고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취미생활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아예 따로 책상을 놓았습니다. 밥은 간단하게 먹을 때는 어, 책상 앞에 앉아서 넷플릭스 같은 거 틀어놓고 먹지 않나요? 아무튼 식탁은 따로 놓지 않고 침대 앞에 작은 테이블을 놔서 이제 침대에 앉아서 티비를 볼 때나 밥을 먹을 때 쓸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어, 주방에는 전자레인지를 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선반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어, 주방 공간이 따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렌지대 같은 그런 디자인보다는 약간 좀 선반이나 책장 같은 이런 가구를 써주시면 어, 책이나 잡동사니도 수납을 하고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넣어주면 어, 이질감 없이 다른 인테리어랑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작은 원룸에서는 이렇게 화장실 가까운 벽에 거울이랑 선반을 붙여주면 간이 화장대로 쓸 수도 있습니다. 어, 저도 요즘에 화장실 앞에 수납장에 뭐 토너나 뭐 크림이나 이런 걸 놓고 쓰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러면 완성된 방을 한번 보실까요? 들어가면은 이렇게 주방과 화장실이 있고요. 방으로 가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컬러를 많이 썼지만 비슷한 색에서 톤을 조금씩 다르게 해줬기 때문에, 어, 통일감이 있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어, 레트로 무드에 꽃무늬가 빠질 수가 없죠. 어? 이거 예전에 할머니 집에서 본 것 같은데? 싶으면 네, 그게 레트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극혐했던 체리색, 월넛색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물론 채도는 조금 낮아지긴 했지만 어쨌든 되게 밝은 나무가 유행을 하다가 다시 어두운 나무의 유행이 돌아왔어요. 스테인드 글라스, 꽃무늬, 할머니, 레트로. 네, 레트로 어렵지 않죠? 김천혜님, 이번 집에 꼭 이 인테리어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간은 삼십육 평형이고요. 이걸 평으로 하면은 한 십이 평 정도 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 평면도는 이렇게 생겼고요. 예전에 많이 보던 복도식 아파트랑 비슷해요. 어떤 배치를 하면 좋을지 이 집에 살게 되실 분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곧 결혼을 앞두고 있는 김신원입니다. 저희 부부는 맞벌이라 둘 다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는 휴식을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녁에는 함께 요리를 해서 식사를 하고 집 근처를 산책하기도 하고 밤에는 맥주 한잔을 하면서 같이 영화를 보고 싶어요. 특히 신혼이니 침실을 예쁘게 꾸미고 싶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어, 결혼을 안 해봤었기 때문에 그냥 아, 뭐 이렇겠지 하는 상상으로 조언을 해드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네, 경험에서 우러난 네, 조언을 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방이 두 개인 경우에는 이 작은 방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 구조의 해법이 완전 달라지는데요. 어, 뭐 이걸 침실로 쓸 수도 있겠고 옷방으로 쓰는 경우도 있겠죠.
어, 김신호님은 신혼이니까 침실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고 해서 저는 이 방을 침실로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컬러는 역시 약간 패턴을 넣어서 레트로한 느낌을 살렸어요. 어, 핑크 너무 뻔한가 싶지만 저는 되게 은근히 섹시한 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레트로 스타일이라고 해서 가구를 너무 막 디자인이 특이하거나 뭐 굉장히 뭐 컬러가 특이하거나 이런 걸 선택하시기보다는 어, 가구는 좀 심플하고 기본적인 디자인을 선택을 하시는 게 나중에 유행이나 취향이 바뀌어도 오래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큰 방을 거실로 만들어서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이제 신혼집 같은 경우는 가장 문제가 되는 게 항상 수납이에요. 제 두 사람분의 집, 특히 두 사람의 옷이 합쳐지는 거기 때문에 웬만한 사이즈 옷장을 놓으면 옷 수납이 항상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벽은 꽉 채워서 옷장을 놔줬어요. 만약에 옷장을 이렇게 다 많이 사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행거를 놓고 앞에 커튼을 쳐서 가리는 방법도 아주 좋아요. 여기 평면도를 보면 벽 끝에서 끝까지 거리가 사 점 칠 미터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먼 거예요. 그래서 한쪽 끝에 소파를 놓고 반대쪽 끝에 티비를 놓으면 한 육십 인치 티비를 놔도 좀 작게 보이는 그런 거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파를 이렇게 가운데 놔줬습니다. 이제 소파에 같이 누워서 티비로 영화 보기 좋을 거예요. 손님들이 와도 둘러앉기 좋게 하려면은 이제 큰 소파를 살 수가 없다면 이렇게 스툴을 놔주면 좋습니다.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여기에 딱 식탁을 놓을 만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인용 식탁을 놔줬습니다. 그리고 주방에는 전자레인지나 다른 전자제품을 넣을 선반이 꼭꼭 필요합니다. 이런 것도 빌트인 가구로 디자인을 해서 넣어주면 좋을 텐데 네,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음번에 행복주택을 디자인하시는 건축가님들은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공간이 마땅한 데가 없는데 여기 싱크대 가스레인지 옆쪽으로 좁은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선반을 놓고 전자레인지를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완성된 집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들어가면 붙박이장이 크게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공간. 집에 오자마자 가장 먼저 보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잡동사니를 늘어놓지 않도록, 어, 주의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벽에는 그림이나 선반을 놓고 장식을 해주시면, 어, 좀 더 다른 공간의 레트로한 느낌과 잘 어울리게 꾸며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거실, 커튼부터 소파, 러그, 조명까지 다 블루를 메인 컬러로 잡고 조금씩 톤 차이를 둬서 매치를 해줬어요. 어, 이렇게 채도와 명도를 다양하게 써주시면 공간감이 확 살아납니다. 티비 아래쪽에도 큰 수납장을 놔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줬고요. 어, 책꽂이는 책뿐만이 아니라 가방 같은 것도 책처럼 꽂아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앉아서 맥주를 마시면서 영화를 보면 정말 좋겠죠. 근데 이것도 아기 태어나기 전까지만이니까요. 김신호님, 지금 많이 만끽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저도 아기 낳기 전에는 이런 얘기를 아무리 들어도 안 와닿더라고요. 막 이런 거 막, 아, 넣고 있을 때가 더 좋다. 어, 낳으면 진짜 힘들다. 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는데, 근데 저는 넣고 있을 때가 더 힘들었어요. 어, 근데 낳고 나서도 힘들기는 해요. 어, 지금, 네, 지금 시간은 새벽 세 시. 네, 그럼 침실로 한번 가볼까요? 어, 저는 침대를 방 한가운데 떡 놓는 걸 좋아하는데요. 작은 집이기 때문에 최대한 수납 공간을 늘리기 위해서 침대를 벽에 붙이고 서랍장을 놔줬어요. 이제 서랍장은 화장대 겸용으로 쓰시고요. 이제 벽에 붙이는 행거도 하나 달아주시면 장식도 되고 수납 공간도 좀 더 늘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행복주택의 대표적인 두 가지 평형에 대해서 심테리어 만들어서 보여드렸고요. 어, 오랜만에 하니까 재미도 있고 내 욕심도 나서 열심히 만들어봤습니다. 안녕!